수영을 처음 배우는 두 사람이 있습니다. 한 사람은 수영을 전혀 못하고 한 번도 배워본 적이 없는 사람이고, 또 한 사람은 어릴 때부터 가까운 바닷가에서 수영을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영을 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한 번도 정식으로 수영을 배워본 적은 없습니다. 이 두 사람이 수영 강사로부터 정식으로 수영을 배운다면 여러분 생각에는 어떤 사람이 빨리 수영을 배우겠습니까? <laughs> 여러분 생각에는 어릴 때부터 수영을 좀 할 줄 아는 사람이 수영을 빨리 배울 줄 알지만 사실은 그 반대입니다. 수영을 전혀 못하는 사람이 수영을 더 빨리 배웁니다. 왜냐 그러면은 자기는 수영을 전혀 못하기 때문에 강사가 시키는 대로 그대로 하기 때문에 금방 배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수영을 어느 정도 할 줄 아는 사람은 자기가 그동안 해왔던 방식과 자세가 있기 때문에 강사가 아무리 이렇게 저렇게 하라 그래도 말을 잘 듣지 않습니다. 자기가 해오던 방식대로 자기 생각대로 하기 때문에 이런 사람은 수영을 잘 배울 수 없습니다. 제가 그랬습니다. 저는 영도에서 자랐기 때문에 어릴 때부터 친구들이랑 바닷가에서 수영을 하면서 자랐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수영을 할 줄 압니다. 빠져 죽을 정도는 아닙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순전히 그냥 제 방식대로, 제 방식대로 했기 때문에 폼이 잘 나지를 않습니다. 우리 아이들 말에 의하면은 제 수영하는 폼이 꼭 개 폼 같다 그래요. 폼이 전혀 나지를 않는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강사에게 좀 정식으로 수영을 배워서 좀 폼나게, 폼나게 수영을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수영장에 가서 강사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는 저보고 한번, 한번 수영을 해보라는 겁니다. 지금까지 하는 그대로 한번 해보라는 겁니다. 그래서 강사가 보는 앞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했더니 강사가 하는 말이, 선생님은 그냥 그대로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강사가 볼 때 이 사람은 도무지 폼이 이렇게 바꿔지지 않을 것 같다고 생각했는지 막 선생님은 그냥, 그냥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뭐, 막 비우지 마세요 그러는 거예요. 바꾸기 어렵다는 거죠. 너무 오랫동안 굳어있는 자세가 되다 보니까 이런 사람은 바꾸기가 참 어렵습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사람이 신앙생활을 잘하는가? 처음부터 말씀을 잘 배운 사람입니다. 전혀 알지 못하는 상황에서 교회 등록을 하고 그리고 새가족고에서 말씀 공부를 배워서 성경이 하라는 대로 합니다. 이런 사람은 믿음도 빨리 자랍니다. 예배는 꼭 드려야 되는 줄 압니다. 기도도 꼭 해야 되는 줄 압니다. 성경 읽는 것도 꼭 해야 되는 줄 그렇게 배웠기 때문에 그대로 성경을 읽습니다. 이런 사람은 믿음이 잘 자랍니다. 그런데 어릴 때부터 자기 생각대로 신앙생활을 해온 사람은 신앙생활을 잘 못할 수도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신앙생활을 하고 교회를 다녔기 때문에 머릿속에 성경에 관한 지식, 아이들 말대로 바삭합니다. 본문 읽으면은 아, 이 본문이 주는 게 뭔가 머릿속에 바삭합니다. 교회에 대해서 잘 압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는 것은 많은데 믿음이 잘 자라지 않습니다. 왜요? 자기 방식대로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 말씀대로 하기보다 자기 생각대로, 자기 방식대로, 자기가 잘 안다고 하기 때문에 자기 방식대로 신앙생활을 하려고 합니다. 이런 사람은 신앙이 잘 자라지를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앙생활은 바르게 배워서 바르게 배워야 신앙이 잘 자랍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이 이것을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지난 주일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바로 왕에게 아주 혹독한 고난을 받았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고난을 통해서 믿음이 자라게 하시고 결국은 출애굽이라는 그 축복을 주기 위해서 혹독한 고난을 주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 가운데 모세가 태어나고 자랐습니다. 하루는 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하고 있는 현장에 나가보았습니다. 거기서 무엇을 보았는가? 십일 절에 보면 모세가 장성한 후에 한 번은 자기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들이 고되게 노동하는 것을 보더니 어떤 애굽 사람이 한 히브리 사람 곧 자기 형제를 치는 것을 본지라.
모세가 자기 동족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되게 노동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것만 해도 마음이 아픈데 애굽 감독관이 이스라엘 백성 하나를 심하게 구타하는 것을 본 겁니다. 그 순간 이 모세가 그 분을 참지 못하여 달려들어가지고 그 감독의 목을 쳐서 죽이고 말았습니다. 다음 날 모세가 다시 노역장에 갔다가 아니 이번에는 이스라엘 백성들끼리 싸우는 것을 또 본 겁니다. 그래서 모세가 가서 여러분들 그렇게 하지 말라고 말리니까 그 중에 한 사람이 말하기를, 아니 당신 어제는 애굽 사람을 죽이더니 오늘은 나를 죽이려고 하느냐 하고 대들었습니다. 어제 모세가 애굽 사람 죽이는 것을 이 사람이 본 겁니다. 그 사람 때문에 사람 죽인 것이 탄로가 난 겁니다. 만약 이 일이 바로 왕의 귀에 들어갔다가는 모세 자신이 위태로워지기 때문에 그 길로 광야로 도망을 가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읽은 본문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구절이 십이 절 말씀입니다. 십이 절을 읽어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좌우를 살펴 사람이 없음을 보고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여 모래 속에 감추니라. 저기 좌우를 살펴 사람이 없음을 보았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세가 좌우만 살피지 위에 계신 하나님을 보지 못한 것입니다. 이게 문제가 된 겁니다. 만약 모세가 위에 계신 하나님을 보았다면, 하나님이 지금도 보고 계시다는 것을 알았다면 사람을 그렇게 쉽게 죽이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모세가 위에 계신 하나님을 보지 못한 겁니다. 우리는 여기서 참된 신앙이 무엇인지 알게 됩니다. 참된 신앙이란 좌우의 환경이나 좌우의 사람을 보지 않고 위에 계신 하나님을 먼저 바라보는 것이 참된 신앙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떤가? 살면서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기면 먼저 좌우의 사람을 먼저 보는가? 아니면 위에 계신 하나님을 먼저 바라보는가? 살면서 위급한 일에 도움을 필요할 때에 좌우의 사람들에게 먼저 구하는가? 아니면 위에 계신 하나님께 먼저 구하는가? 우리는 어떤가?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주변의 환경이나 주변의 사람을 먼저 보느냐 아니면 위에 계신 하나님을 먼저 보느냐에 따라서 내 인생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세가 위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았더라면 그가 광야에 도망갈 필요가 없었겠죠. 그의 인생이 달라졌을 겁니다. 그런데 그가 좌우의 사람을 보았고 진작 위에 계신 하나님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의 인생이 달라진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 말씀은 하나님이 모세에게 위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믿음의 훈련을 시키고 있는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모세는 장차 출애굽이라는 큰 사명을 감당해야 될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늘 좌우 사람만 살피고 있었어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가 언제나 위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도록 그런 훈련을 시키기 위해서 광야로 보낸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살면서 어떤 상황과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위에 계신 하나님을 먼저 바라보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을 바라보기 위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어떤 훈련을 시키시는가? 빈손의 훈련을 시키신다 하는 것입니다. 모세가 애굽 사람을 죽이고 어디로 도망갔는가? 십오 절에 보면은 바로가 이 일을 듣고 모세를 죽이고자 하여 찾는지라 모세가 바로의 낯을 피하여 미디안 땅에 머물며 하루는 우물 곁에 앉았더라. 모세가 사람을 죽이고는 미디안 땅으로 도망을 갔습니다. 미디안 땅은 바로 광야를 말합니다. 광야는 참으로 거칠고 메마른 땅입니다. 모세가 거기서 미디안 제사장 르우엘의 양을 치며 목동으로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세가 애굽의 왕자로서 호의호식하며 살았던 그 모세가 이제는 완전히 인생의 밑바닥까지 내려간 겁니다. 그렇게 사십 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모세가 애굽에서 도망칠 때 마흔 살이었는데 어느덧 그의 나이가 팔십 살이 된 겁니다. 모세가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목동으로 살면서 무엇을 느꼈을까?
이십이 절을 보면 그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가 아들을 낳음에 모세가 그의 이름을 게르솜이라 하여 이르되 내가 타국에서 나그네가 되었음이라 하였더라. 아들 이름을 지었는데 그 아들 이름의 게르솜의 뜻이 뭐냐면은 내가 타국에서 나그네가 되었다 하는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자신이 나그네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나그네라는 말 속에 모세가 사십 년 동안의 광야 생활에 얼마나 고되고 얼마나 힘들었는지를 그대로 표현하는 이름입니다. 목동으로서의 삶에 얼마나 힘들었는지 아들 이름을 그렇게 지었다는 겁니다. 나중에 모세가 시편에서 그의 산 팔십 년의 인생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시편 구십 편 십 절에 보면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함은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그랬습니다. 모세가 팔십 년 살면서 광야에서 살면서 그가 느낀 것이 뭔가? 수고와 슬픔뿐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광야에서 사십 년 살면서 깨달은 것을 한마디로 말하면 바로 이겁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는 겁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는 겁니다. 나는 빈손이라는 겁니다. 나는 가진 것이 없는 빈손이라는 겁니다. 애굽에서 왕자로 살았던 사십 년은 나는 대단한 존재였습니다. 말 한마디면은 안 되는 것이 없었던 나는 대단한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광야에서 살았던 사십 년의 세월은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나는 빈손이라는 겁니다. 그걸 모세가 사십 년 광야에서 깨달은 겁니다. 그런데 이것은 하나님이 그렇게 훈련을 시킨 겁니다. 애굽의 왕자로 있을 때 자기 손에는 부귀영화가 다 있으니까 굳이 위에 계신 하나님을 찾을 필요가 없었습니다. 자기가 다 할 수 있는데 굳이 하나님을 찾을 필요가 없었단 말입니다. 그런데 광야에 있을 때에는 자기 손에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위에 계신 하나님을 찾게 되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훈련을 시킨 겁니다. 빈손으로 있을 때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야 나중에 모세가 출애굽할 때에 애굽의 바로 왕과 맞서 이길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출애굽의 그 큰 일을 어떻게 모세 혼자 힘으로 할 수 있겠습니까? 택도 없는 소리죠. 이것은 오직 위에 계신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으로만이 가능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에 계신 하나님을 찾게 만드는 겁니다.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 의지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모세를 광야에서 빈손이 되게 한 것은 그를 비참하게 만들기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위에 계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도록 하기 위해서 그런 훈련을 시킨 겁니다. 모세야, 이제는 좌우의 주변의 사람을 보지 말고 오직 위에 계신 전능하신 하나님만 바라봐라. 모세야, 이제는 좌우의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위에 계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라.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정말 위에 계신 하나님만을 의지하여 나중에 출애굽이라는 대사역을 성공시키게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모세의 이 빈손은 축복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빈손이 되어서 내가 살든지 죽든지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런 사람이 되었을 때에 하나님이 그의 인생을 책임져 주셨다면 여러분, 모세의 그 빈손은 그에게는 축복이 된 겁니다. 그는 일어설 수가 있는 겁니다. 어떤 집사님이 사업을 하다가 사업이 그냥 쫄딱 망하고 부도가 나고 말았습니다. <clears throat> 목사님이 그 소식을 듣고 집에 가서 보니 형편이 말이 아니었습니다. 온 집안에 그냥 압류 딱지가 뜨덕뜨덕 다 붙어져 있는 겁니다. 목사님이 그 처참한 광경을 보니 할 말이 없었습니다. 뭐라고 말을 해야 될지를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하고는 우두커니 앉아 있는데 집사님이 한동안 눈물을 흘리더니 먼저 이렇게 말문을 엽니다. 목사님, 너무 염려하지 마십시오 하는 겁니다. 아니, 누가 염려를 해야 되는데 목사님 보고 염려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목사님, 목사님은 제가 어떤 인간인지 모릅니다. 저는 이 정도로 호되게 얻어맞아야 정신을 차릴 사람입니다. 제가 이번에 이 부도가 나고 그제서야 내가 정신을 차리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내가 예수님을 믿긴 믿었지만은 헛믿었습니다. 목사님, 내가 그동안 교회는 나갔지만은 헛다녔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내가 정신을 차렸습니다. 이제는 내가 정신을 차리고 예수님을 어떻게 믿어야 되는지, 교회를 어떻게 나가야 되는지, 예배를 어떻게 드려야 되는지를 내가 이제 깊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집사님은 빈손의 훈련을 톡톡히 받은 것입니다. 그러면 삽니다. 빈손이 되어서 이제는 진심으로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께만 간절히 기도하면은 분명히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사람을 그냥 두시겠습니까? 오직 위에 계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 사람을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 그 집사님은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다시 회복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손에 지금 무엇을 쥐고 있습니까? 통장에 많은 돈을 쥐고 있습니까? 큰 아파트 부동산을 지금 손에 쥐고 있습니까? 건강을 쥐고 있습니까? 마치 내가 애굽의 왕궁에 있는 모세처럼 그것 때문에 든든합니까? 아, 통장에 돈을 보면 마음이 든든하고, 내가 살고 있는 아파트를 보면 든든하고, 내 건강한 몸을 보면은 여러분 든든합니까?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이 한번 휙 불면은 한순간에 날아갑니다. 하나님이 한번 휙 불면은 한순간에 날아갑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 손에 쥐고 있는 이게 사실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이게 대단한 것 같이, 이게 내 인생의 전부인 것 같이 내가 여기에 단단하게 의지하고 있지만은 사실은 여러분, 내가 손에 쥐고 있는 이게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고백적인 말을 했죠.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 말씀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하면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는 대로 사도 바울은 은사도 많이 받았고 계시도 많이 받았고 능력도 많이 받았습니다. 여러분, 그분처럼 강한 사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는 그런 것들을 자랑하지 않았고 오히려 자신의 약함을 자랑했다고 그랬습니다. 왜요? 그래야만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내 자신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나는 빈손이라는 이런 마음을 가질 때에 비로소 위에 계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사람들이 볼 때는 대단한 사람처럼 보였지만은 사실은 자기는 하나님 앞에서는 늘 빈손으로 살았습니다.
그래야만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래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빈손이 되면은 먼저 기도가 달라집니다. 손에 쥐고 있는 사람은 기도를 해도 간절한 기도가 안 됩니다. 그러나 빈손이 된 사람은 기도를 해도 절박한 기도가 나옵니다. 간절한 기도가 나옵니다. 왜요? 내 손에 가진 것이 없기 때문에. 내 손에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면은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기도를 해도 절박한 기도가 나옵니다. 여러분, 우리 몸에 병이 생기고 암이 생기고 중병이 생기면 먼저 기도가 달라집니다. 여러분, 건강한 사람은 기도를 해도 간절한 기도가 안 됩니다. 왜냐하면 내 몸이 건강하니까. 그럼 절박한 기도가 안 됩니다. 그러나 몸에 병이 생기고 암이 생겨서 내 건강에 빈손이 된 사람은 기도를 해도 간절하게 됩니다. 통곡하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니면은 살 수 없다는 그런 절박한 마음을 가지고 기도를 하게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낫게 해주시고 인생을 풀어주시고 길을 열어주시는 겁니다. 절박한 기도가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구세군을 창설한 윌리엄 부스라는 유명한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그가 복음사역에서 귀하게 사역을 하던 중에 젊은 시절에 중병에 걸렸습니다. 의사가 목사님, 이런 몸으로는 사역을 계속할 수가 없고 아마도 이런 상태라면 일 년을 넘기기 어려울 겁니다 하는 시한부 선고를 받은 겁니다. 아니, 아직 팔팔한 나이인데 시한부 선고를 받은 겁니다. 졸지에 빈손이 된 겁니다. 아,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젊음도 없고 능력도 없고 건강도 없고 경험도 없고 한순간에 다 날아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때부터 전심으로 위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리고는 마음의 담대함을 가지게 됩니다. 죽고 사는 것은 하나님께 달려있지 않느냐. 내가 아무리 애를 쓴다 그래서 사는 것도 아니고 내가 아무리 조심한다 그래서 더 사는 것도 아니고 죽고 사는 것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으니 그래, 내가 죽을 때 죽더라도, 죽더라도 죽을 때까지는 내가 하나님의 일을 계속하자. 그렇게 해서 그가 복음사역의 일에 계속해서 열심을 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일 년밖에 살지 못한다는 의사의 진단과는 달리 일 년이 지나도 죽지를 않는 겁니다. 아니, 이 윌리엄 부스가 나중에 팔십네 살까지 장수하며 살았습니다. 의사는 일 년밖에 살 수 없다고 진단을 내렸지만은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이 살려주시니 팔십네 살까지 거뜬하게 살은 겁니다. 할렐루야. 그가 나중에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내가 빈손이 되어 하나님을 의지했더니 하나님이 내 생명을 붙져, 붙들어 주시더라 하는 겁니다. 의사도 못 고친다고 하니 정말 그는 건강도 없고 젊음도 없고 이제 능력도 없고 빈손이 되었으니 정말 하나님밖에 의지할 수밖에 없는데 없게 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의지했더니 하나님이 그를 살려주시고 건강을 지켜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지금도 여러분 가운데에 내가 빈손으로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가진 돈이 없고 빈털터리고 집에 돈도 없고 내가 가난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내 손에 가진 돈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내가 건강이 없어 내 손이 빈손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고질병과 중병과 암에 걸려서 내가 내 손에 건강이 없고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때로는 내 뜻대로 되지 않아서 인생의 성공이고 합격이고 취업이고 결혼이고 이것이 내 뜻대로 되지 않아 내 손에 쥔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하는 우리 청년들이 있습니까? 여러분, 좌우의 환경을 보지 마시고 좌우의 사람을 보지 마시고 위에 계신 하나님만 바라보도록 하는 하나님의 훈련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 외에 의지하는 것이 있으면은 하나님을 그렇게 간곡하게 붙들지, 붙들지 않습니다. 내가 믿는 구석이 있으면은 하나님을 그렇게 의지하지 않습니다. 간절한 기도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 나는 빈손입니다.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습니다. 내 능력도 없고 내 경험도 없고 내 돈도 없고 내 건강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빈손입니다.
그럴 때에 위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앞길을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하나님께서 못 고칠 병을 고쳐주시고 내 인생의 길을 열어주시며 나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골탕 먹이려고 빈손을, 빈손으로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하나님만 바라보도록 하는 믿음의 훈련인 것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앞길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믿음을 키워주시고 담대하게 이 세상을 살아가는 믿음의 거장으로 만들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좌우의 사람이나 좌우의 환경을 보지 말고 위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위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봅시다. 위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봅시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다급한 일이 생기고 내 뜻대로 안 될 때에 우리는 먼저 좌우의 사람을 보고 좌우의 환경을 보고 세상을 봅니다. 그러다 보니까 불평이 나오고 원망이 나오고 낙심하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가 고개를 들어 위에 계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십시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앞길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병을 고쳐주시며 우리의 문제들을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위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시면서 사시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